쭉 계속 털어내면 어느 순간 이게 그러면 뻥 날아갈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 마음이 툭 자기가 이제 나라고 인지하던 그 한계를 툭 놓고 넘어갈 때가 있어요. 이때 놀라는 거예요. 이때. 아. 그리고 실제 훅 넘어가 보면 그동안 내가 상상하지 못했던 현상이 확, 확 와요. 도마복음에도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내가 너희들이 지금까지 눈으로 보지 못했고 지금까지 귀로 듣지 못했고 너희들이 지금까지 손으로 만져보지 못했던 것을 내가 주겠노라. 왜냐하면 요 안에서는 아까 했던 마음이거든요. 마음. 마음이 읽어요. 마음이 그냥 생각이거든요. 마음의 도구는 생각이니까. 요 안에서 일어나는 생각. 근데 이 순수의식은 밖에까지, 안에도 밖에도 그냥 무한하게 존재하는데, 내가 인지하는 건 여기서만 인지해요. 생각 안에만, 요 범주 안에만. 어떤 생각을 갖고 와도 좋은 생각이든 나쁜 생각이든 높은 생각이든 낮은 생각이든 여기서 일어나는 생각. 그러니까 상상으로 잡을 수 없다는 거예요. 아, 또 거기 또 그런 말도 있어. 마음으로 느끼지 못했던 것. 손으로 만지는 게 아니라 너희들이 마음으로 느끼지 못했던 것을 주겠노라. 얼마나 얼마나 리얼해요. 어? 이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상하려 하지 마라. 응? 내가 주려고 하는 거를 상상으로 하려고 하지 마. 상상으로 이렇게 이해하려고 하지 마라. 근데 그분은 터져나가는 방법을 가르쳐 줬는지 안 줬는지는 모르겠어요.
아, 그 방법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냥 그 방법은 어디에도 없어요.
성경에도 없는 것 같아요.
왜? 그 방법은 없어요. 근데 계속 이 메시지를 주고 있어요. 계속 이 각도에서 이 각도에서 계속 다른 계속 모든 말들은 다 이 하나거든요. 그분이 하는 말들도 이 하나예요. 저도 이거 하나거든요. 저도 계속 이거 하나 말씀드려요. 왜? 이거 깨어나면 끝이거든요. 깨어나면 정말 다른 사람이 되거든요. 천손이 되거든요. 진짜 천손이 되거든요. 아, 이게 나구나. 나구나. 그러면 달라져요. 존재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요것만이 나야가 아니라, 어? 나네? 그런데 원래 이게 원리 표현이 되겠어요? 몸으로 표현이 되어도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몸만 보고서 우리는 헷갈려하는 거예요. 같은지 다른지를 잘 모른다는 거지.
그렇지만 이 존재로 거듭난 사람과 요 하나만 묶여있는 사람은 너무나 다르다. 너무나 너무나 다르기에 그 사람도 예수도 그 시절에 계속 그 메시지를 주려고 했었구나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그래서 이거를 정말 좀 펴야 되겠다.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다. 근데 이거를 우리는 몸도 있고 마음도 있단 말이에요. 이제 구체적으로 그러니까 몸도 살리고 마음도 살리고, 그리고 풀어내고 비워내고 털어내고, 마지막 마음으로 읽고 있는, 잡고 있는 몸까지 털어내고, 그러면 그냥 저절로 가요. 훅 갈 때 나는 하늘 사람이 된다는 얘기예요. 내가. 나는 난데 정말 다른 사람이 돼요. 정말 다른 사람이 돼요. 그래서 하늘은 몸이 죽은 뒤에 갈 곳이 아니고 요게 있을 때 내가 하늘 사람이 돼야 돼요. 있을 때. 몸이 있고 마음이 있고 명료한 의식이 여기서 살아있을 때 명료한 의식이 내가 알아차려야 한다는 거예요. 어이구, 내가 하늘 사람이구나. 그래서 여기서 살아서 이 땅에서 여기서 지금 갖고 있는 몸과 지금 갖고 있는 마음이 읽어낼 수 있어야지, 이게 부서지고 나면요, 마음이 참나무에서 피어나지도 않고 소나무에서 피어나지도 않고 마음은 여기서 피어나거든요. 근데 얘가 있을 때 내가 하늘 사람으로 거듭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때 나는 얘는 죽어도 나는 안 죽음을 안다는 거예요.
음.
근데 여기에 묶여가면 죽음으로 들어가요. 죽음으로 한번 들어가고 나면 건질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죽어도 가지 않아요? 죽어도.
그래서 죽기 전에 수련하라 그러는 거예요.
아, 죽어도 돌아가는
죽어도 가겠다 그러면 그냥 가요. <laughs>
아니, 육체는 죽어도 의식은 근원으로
그래서 살아서 이거를 알아차리라는 거예요.
살아서 알아차리면 좋지만 죽어도 육체는 죽지만 의식은 근원으로 다시 돌아오는.
그러면 그냥 가라는 거예요. 수련하지 말고 가라. 근데 나는 안타깝도다.
그렇죠. 아,
안타깝도다. 안타깝도다. 어둠 속에 묶여서 그냥 어둠으로 굴러가고 있으니까 안타깝다.
아, 그치.
근데 그렇다고 믿고 달라면 그냥 가라. 어쩔 수 없다. 그전에는 아닙니다. 그거 아니에요. 막 그랬거든요. 근데 그렇게 강하게 믿고 있는 사람은 방법이 없더라. 그냥 가라. 너무 안타깝다. 근데 너무 안타깝다. 왜? 살아서 알아차려야 한다. 살아서 가는 곳이 하늘이다. 내가 살아서 하늘에 임해야지 내가 하늘 사람이 되는 것이지, 죽은 뒤에는 아무도 보장할 자가 없다.
나도 보장 안 해요.
그래서 불교에서는 그 몸을 빌어서야만 그 경지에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경지에 가지 못한 영혼들이 예를 들어서 몸을 갖고 다시 태어나는 길을 몇 억만 분의 그 경쟁률로 다시 태어나서 그걸 씻어내자고 그런 기회를 한번 잡자고 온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몸이 있어야만 그 경지에 갈 수 있는 이게 된다.
그게
몸을 빌어서.
결국 여기에 묶여있는 땅의
음, 음,
사람들이 못 알아들으니까 예수가 얼마나 부르짖어요.
음,
귀가 있거들랑 들어라. 눈이 있거들랑 봐라.
맞아, 맞아.
막 그러거든요. 아무리 얘기해도 못 알아듣거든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귀가 있는 자는 들어라.
음,
여기에 묶여 있거든요. 윤회요. 이 순수의식에서 조건이 되면 조건에 따라서 생명은 표현이 돼요.
인연에 의해서 맞아.
또 들어가요.
음,
멀리 들어가요. 순수의식으로 들어가요. 요 개체가 또 나왔다 또 들어가고 또 나왔다 또 들어가고 하는지는 몰라요. 그거는.
알 수가 없죠. 죽어봐야.
개체로 개체 속에 묶이지 마라.
음,
저는 이 개체 속에 묶여있는 의식을 풀어주기 위해서 지금 여기 앞에 쓴 거예요.
맞아요.
살아서 깨어나라.
맞아요. 맞아요.
다 풀린다. 내가 깨어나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못 알아들으니까 지금 불교에서 얘기하는 그 유치한 윤회설을 갖다 들이댄 거예요.
음,
못 알아들으니까.
음, 음.
네가 죽어서 더 가면, 여기 죽음으로 가면 너는 지옥으로 떨어져. 여기서 다시 환생을 해서 나오려면 몇 억만겁이 될지도 나는 몰라. 근데 일겁이 얼마나 세월이에요. 그런데 몇 억만겁이 될지도 나는 몰라. 이게 있는 세월이에요, 없는 세월이에요.
눈단.
어? 그리 말을 해도 여기에 묶여 있으니까 그래, 그렇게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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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돌아온대. 응? 또 돌아와서 내가 또 복을 받기 위해서 지금 선한 일을 해야 돼. 선한 일에 눈 멀지 말고 깨어나는 곳에 눈을 좀 힘을 밝혀라.
<laughs>
예. 여기 땅의 사람한테 묶여 있으니까 불교의 유치한 윤회설이 나오는 거예요. 기독교의 저 유치한
영.
영생이나 부활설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에 묶여 있으니까. 또 교묘하게 그걸 가지고 장사하고자 싶어하던 조직들이 저렇게 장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속지 마라. 진짜 속지 마라.
깨어나라, 깨어나라. 도마복음에서 예수가요, 전 예수를 그렇게 알고 싶어 했던 사람이 아니에요, 사실은. 근데 도마복음에서 단 한마디도 예수 허튼 소리 안 했어요. 속임수 얘기 안 했어요. 전부 하나로 얘기했어요. 지금 내가 하는 얘기 똑같이 얘기하고 있는 것 같이 나는 느꼈어요. 똑같이. 대선사예요, 대선사. 내가 읽어드린 대로 본다면 제가 봤을 때는 예수는 대선사예요. 여기에 묶여 있으니까 그걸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불교의 윤회설도요, 유치하게 그렇게 끌고 들어가서는 여기에 묶여 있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어요. 여기 꼭꼭 묶여하고 요게 나라고만, 요것만 나라고 움켜쥐고 있거든요. 그거 아니야. 잠시 잠깐 내가 나라고 생각으로 묶어놓은 나거든요. 근데 잠시 잠깐 생각으로 묶어놓은 나를 여기서 풀고 나면 나는 여기서 내가 하늘 사람이 되는데, 여기서 하늘 사람이 되는데, 여기서 꼴까닥 넘어갔어요. 순수 생명은 있어요. 개체가 죽어도. 나는 개체에 묶여서 끌려 들어간단 말이에요. 개체에 묶여서 죽음으로 끌려 들어가지 말고 내가 살아서 하늘 사람으로 깨어나라. 그리고 쓰러져 죽어가는 데 있어서도 나는 여기서 바라봐라. 근데 이 안에 있어서는 여기서 바라볼 수가 없어요. 내가 내 존재성이 여기에 묶여서는. 그래서 내가 그 전에 내가 가끔 많이 그랬잖아요. 살아서 죽기 전에 수련하세요. 죽기 전에 수련하세요. 소리 많이 했죠. 이현숙 범사한테도 막 이렇게 많이 했던 말이고, 수련하는 사람들한테 많이 그랬거든요. 죽기 전에 수련해라. 그 얘기가 뭐냐면 죽어서 천국에 다시 돌아오기를 희망하지 말고 묶여있는 여호를 지금 풀어놓으면 지금 내가 지금 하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지금 하늘 사람이 되지 못하면 하늘 사람 못 돼요. 근데 열쇠를 내가 가지고 왔거든요. 이렇게 열쇠를. 어? 열쇠를 가지고 왔는데, 어? 또 그 캐캐 묵은 그 옛날에 그 윤희설이나, 응? 부활설에 묶여서 이게 헷갈리면 공부에 지장이 간다는 거예요. 어쨌든 여기서는 예수가 얘기했듯이 상상할 수 없다. 마음으로도 생각할 수 없는 곳이고 손으로 만져보지도 못했고 눈으로 보지도 못했고 귀로 들어보지도 못했어요. 그런데 내가 나의 한계를 벗어나면 내가 안다는 거예요. 내가.